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박 말리는 법을 준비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호박은 이제 늙은 호박이죠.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호박을 얇게 썰어 주세요. 얇게 썰어야 말리기가 쉬우니까 최대한 얇게 썰으셔가지고 먼저 건조기에다가 먼저 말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햇볕에 또 한 이틀 정도 말릴 거거든요. 그러면 건조기에 한번 말려 볼게요. 건조기에 이렇게 12시간 말려 볼게요. 이거는 그냥 바구니에 담아서 베란다에다 말릴 거예요. 그러면 한번 말려 볼게요. 이제 이게 건조기에서 12시간 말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햇볕에 한 이틀 정도 말릴 거예요. 이제 호박이 다 말랐거든요. 그러면 분쇄기에 갈아 볼게요. 말리기 정도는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똑똑 잘 이제 끊어져야 돼요. 그래야 분쇄기에서도 잘 갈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분쇄기에서 갈아 볼게요. 지금 이제 이렇게 분쇄기에서 갈았거든요. 그러면 한꺼번에 다 안 갈리니까 체에다가 쳐가지고 또 나머지는 다시 갈아줘야지 돼요.
이렇게 갈아주셨으면 체에다가 좀 거르세요. 이게 한꺼번에 다 똑같이 곱게 안 갈아지니까. 그래서 고운 체에다가 이렇게 해서 걸러주세요. 이렇게 체에다가. 이렇게 또 체에 받쳐서 이렇게 거칠은 거는 한 번씩 더 갈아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호박 말려서 가루로 내는 방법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